보관하실 짐은 이쪽 방에 라커룸 있어요. 두 분이서 한 칸 이용 가능하세요. 입장권인데 손목에 착용하셨다가 지금 가시면 됩니다. 결제는 같이 해볼까요?
네, 그럼 저희 한국어로 말씀드려도 되나요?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오케이.
뭐냐.
저희 강아지가 많은 곳이어서 안전문이 곳이 많아요. 이게 가장 중요한 문인데 여기 문 열고
한 분에 한 명씩. 입장.
한 분이 문 열고 들어오셔서 바로 닫아주시면 다음 분이 다시 열고 들어오시면 돼요.
오케이, 조심해. Be careful. 그리고 yes.
여기까지 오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어 괜찮으세요?
네, 좀 이해, 조금은 다는 못하는데.
영어도 저희가 가능하거든요. 영어 괜찮으세요?
영어, 한국어.
Can I speak English? 한국어요?
한국어, 네.
좋아요. 저희가 한 분 입장료 14,000원이고요. 두 개 층 운영하고 있어요.
네.
여기 1층 올라가시고 2층에 가지 더 있습니다. 음료도 원하시면 왼편에 보이는 셀프커피 이용하시고 보관하실 짐은 이쪽 방에 라커룸 있어요.
아, 네.
두 분이서 한 칸 이용 가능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입장권인데 손목에 착용하셨다가 지나시다가 네, 얼굴 안 나오시면 돼요.
아, 네. 사람만 안 나오면 되죠? 아, 다른 건 나와도 되죠? 아, 알겠습니다.
그럼요. 강아지는 나와도 돼요. 강아지 얼굴 가리면 안 돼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아, 네네네.
그냥 짐만 보관해 주시면
어이구. 카리나, 이 슬리퍼로 바꿔 신어야 돼.
근데 이렇게 인형
다행이다, 그치? 다행이다, lucky.
Ой, хорошо.
신발은 락커. 28, 28, 28. 28, 28. 28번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다가 신발을 넣고, 이거 우산. 소지품. 소지품 넣고, 그리고 닫아. 닫아. 닫고, 열쇠로 잠가.
А почему? А я не могу его закрыть.
천천히. 오케이. Good. 자, 이제 내 걸 넣어야 돼. 하이씨. 열쇠 내가 보관해서 가지고 있을래. 내가 가지고 있어줘?
Угу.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소파에서 안내사항 설명 한번 드릴게요.
아, 잠시만요. 저 이거 슬리퍼 바꿔 신고. 슬리퍼, 슬리퍼.
아, 네네. 원하시면 갈아 신으시면 되고 필수는 아니에요.
네.
안 갈아 신으셔도 괜찮아요.
아, 필수는 아니에요?
네네. 높은 구두만 위험하실
아, 저 어차피 저는 강아지 구경하는 게 아니라 이 친구 촬영하려고 해서.
소파에 앉으시면 안내사항 설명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소파, 소파. This. 어, your toilet? 오케이. 와.
그 그림 이름이 한국말로 몰라요. 근데 러시아 이거 Зарождение Венеры?
어. 어떻게?
Рождение Венеры.
아, 진짜?
어.
어.
네, 저희 앉아주시면 한국어 괜찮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조금 뭐 반.
저희 친구들 만지는 방법 설명드릴 건데 우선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희 친구들이 귀가 서 있는 강아지다 보니까 머리 귀 어디 있죠? 그래서 머리 위쪽보다는 머리 아래쪽으로 그래서 허리 쪽으로 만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안쪽에 자이언트 말라뮤트라고 커다란 갈색 강아지가 한 마리 있는데 이 친구는 힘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이 친구랑 놀아. 마지막으로 저희 친구들 간식 주실 때 이렇게 손바닥으로 주시게 되면 저희 친구들 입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저희 손바닥까지 차갑게 잡지 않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친구는 항상 손바닥 위에서 하나씩 천천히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식은 지금 나 들어갈 때 주는 거죠?
네, 저희가 지금 드리고
아, 저희 혹시 더워서 그런데 카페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저희 여기서 그 자판기 사용해주시면 네, 맞아요.
아, 자판기 제가 돈 지불하고. 아, 카리나, 뭐 마실래? 음료수? 지금? 어. 설명 더 감사합니다.
네, 갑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 이미 유명한 카페이긴 한데 저희도 처음 방문했지만 구독자분들도 좀 좋아하실 분도 있을 거예요.
네.
되게 유명한 곳이죠, 여기 외국인들한테. 네, 한번 저희도 오늘 한번. 네네네.
저희 1층도 있고 2층에도 가스도 있으니까 1층, 2층 자유롭게 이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귀엽다. 오, 카리나한테 왔어.
이리 와, 이리 와. 너 일로 와. 야.
어, 또 온다, 또 온다. <laughs>
뿌이.
귀여워. 이거.
전 생각해요. 아마 이거 <laughs> 남자 어, 생각해요.
남자? 남자만 오는구나.
어, 아주 퀸이에요.
오, 와.
지금 2층 가보셔도 괜찮습니다.
아, 2층 갈래?
We have more dogs upstairs yet, so you can go upstairs now.
카리나, 2층 가보자.
어, 어.
쟤네 올 때까지.
와, 진짜 멋있다.
귀엽지?
멋있다.
아, 이렇게 됐구나, 2층에는. 와.
강아지 아이.
어?
아이예요.
아이.
아이?
우와. 귀여워. 시베리안 허스키?
맞아요.
아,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설명을 하지 말라는 거지 눈을 좀 봐줘야 돼. 오늘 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
너는 왜 이러냐? 안녕. 너 뭐야? 왜 이래? Sleep? 자는 거야? 어, 간식 줘봐, 먹이.
강아지든 사람이든 뭐 하려고 뒤돌지 마. 끝까지 봐야 돼. 뭐 하고 뒤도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안 하는 게
귀여워. 오, 귀여워.
어디제 가자. 어디제 가자.
어딨지, 과자?
어, 가자, 가자.
안녕. 오, 다시 봐. 아이씨, 너 왜 이렇게 힘이 없냐?
왜 나 쫓아와? <laughs> 어, 안녕. 자, 자. 잔다.
네, 그 강아지 엘리트예요.
응. 어?
엘리트.
엘리츠?
사람들이 엘리트 있어요.
어.
그 강아지 괜찮아요.
어, 엘리츠?
어.
음. 앉아있을까?
아, 가지마. 아, 진짜 귀여워.
가지 마. <laughs>
어. 강아지도 자주 말했어.
어.
와, 복숭아 아주 크네요. 엄마의 아들.
아, 너네 우크라이나 이러나 보네?
러시아에?
러시아도? 그러나?
어.
한국도 그래.
아,
일로 와. <laughs> 다시 해봐, 다시 해봐.
это женщина
<laughs> 어,
고양이도 전 소리가 말해서 아, 크스크스크스크스.
어.
한국 고양이.
진짜로? 응.
아, 이 무슨 소리야? 이게 뭐야? 어떻게 한국 사람들이 고양이 말해요? 러시아 보통
아, 진짜로? 찌찌찌찌라 그래? 고양이는 야옹, 야옹 이러는데?
냐오?
어.
냐.
야옹, 야옹.
러시아 보통 아이가 소리 콩콩 소리를 공부해요.
어, 어.
냐오, 냐오,
냐옹. 어. 가파?
가브가브,
한국은 멍멍, 멍멍.
멍멍, 가브가브, 가브가브.
어. 꺼꺼? <laughs> 재밌다.
어.
아, 귀여워. 저분 싫어하나 보다. <laughs> 계속 치워.
지금 싸웠어요.
어.
제 과자 어디야? 아, 과자 없어. 좀 돌아가? 돌아가나? 아야야야야, какие сладкие. Ай-яй-яй-яй. 저 вкуснейшие.
오늘 크리스마스인 것 같아.
어, 어.
노랫소리가.
이거 여우 똑같아.
여우?
그 여우 똑같아. 그거 맞아.
아, 진짜, 진짜 그렇다.
어. 보통 사모예드 여우 아니면 wolf 똑같아.
응. 아, 진짜로?
음.
어,
보통 많은 사람들이 중국에 많다고 해서 배우시는 곰이 똑같아.
어. 음. 난 얘 솜사탕 같아.
어.
<laughs> 하얗게.
Это женщина. Мам, смотри! Смотри, смотри, какие они сладкие! А? Это вообще сладкие такие же. Тут есть один прикольный, он как будто бы с помесью хаски, он такой коричневый, у него такие глаза.
흥분했어, 흥분했어.
Ты хочешь посниматься тоже для видео немножко? Показаться? 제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Подожди, я сейчас.
안녕하세요, 장모님.
어, 네.
윤도입니다. 안녕하세요.
엄마 지금 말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Ты, мам, ты на канале, ты снимаешься вместе со мной. 아, 조금 어떻게 이거 말했어요?
음. 어?
이거예요? 부럽네요. 엄마 친구보다.
아, 부럽다고?
어, 부럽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Я сказала, что ты стесняешься. Он говорит, типа, о, твоя мама стесняется, спасибо ей большое. Да, по всей видимости. Он думает, что мы русские, но не русские. Он думает, что мы прям с тобой чисто украинцы. Ну давай, работай дальше. Люблю тебя. Муа.
어머니도 아름다우시네.
네.
오, 어, 어.
전 자주 엄마에게 너무 자주 엄마의 눈이 받고 싶어.
<laughs> 장모님, 장모님.
엄마 색이 아주 좋아요.
아, 진짜로?
너무 색이.
오,
제 할아버지도
어, 어. 잠시만. 카리나, 옷을 좀, 잠깐만, 가릴 게 없나?
어? 아, 잘 봐요?
가리자, 가리자, 이렇게. 아, 이렇게.
아,
Good, good. 좋아, 좋아. 어.
네.
귀여워.
엄마의 몇 살이에요? 몇 살이 어떻게 생각해요?
엄마?
어,
엄마 한 50? 60? 60? 50? 몇 살이죠?
아, 40.
진짜로? 어, 언제 너를 20살 때 낳으신 거야?
음,
와, 진짜 러시아는 한국 여자들 대부분 30 넘어서도 안 하는데.
엄마의
어.
일찍 학교에 졸업했어.
아, 학교를 일찍 졸업하셔서?
어, 대학교를 일찍 졸업했어요.
응,
그리고 저에게 아주 일찍 태어났어.
응, 음. 사람이 많으니까 너 카리나만 찍기가 힘드네. <laughs> 다 블러 처리해야지 뭐. 모자이크.
사람들이 상관이 없어요.
어.
괜찮아요.
어, 조심해.
And then you have to close the door. 문 닫아주셔야 됩니다.
응. 귀엽다.
네. And then now here, open the
어, божечки мои кошечки.
오케이, thank you.
어, божечки мои кошечки. 어머, 어머, 어머. 강아지 아주 좋아요. 되게 아주 신기해요.
응, 귀엽다. 자, 간식. 어, 침 봐. 어, 되게 늑대같이 생겼어. 어, 덩치 봐. <laughs> 귀여워. 오, 아우, 야, 멋있다, 야, 너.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주세요.
얘 분명히 남자다, 남자.
어.
남,
앉아주세요.
사람이 많아서 시간이 없어요.
응. 아, 진짜?
어,
아, 이게 너의 강아지? 아, 너야?
어, 네,
카리나? 아, 귀여워. 귀여워. 착하다.
음, 어.
뽀뽀한다. 키스.
착한 남자 이거 좋아.
귀엽다.
음,
여자야, 남자야?
남자.
남자.
Так, а где там мне?
한테.
그 강아지 아주 똑똑해요.
응, 응.
그리고 뭐가 안 좋아요? 세웠어요. 이거. 제 강아지도 뭐가 안 좋아요? 세웠어.
일단 불만이 있네.
자, 음, 그 강아지 진짜 똑똑해요.
어, 어, 진짜.
어,
밥 달라고. 밥 내놔, 밥 내놔, 밥 내놔 이런다. <laughs> 조용히 해.
쫄리! 쫄리 안 먹어?
귀여워.
쫑이 먹어? 쫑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엉덩이가 토시토시.
어.
일로 와.
저도 강아지 잘생기고.
어, 옳지.
네네네네.
쫄리는?
오,
아, 돼지야. 아, 용이는? 용이도 먹어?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오.
어,
마루는? 마루.
머리를 누구냐? 귀여워.
어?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봐, 빨리.
가장 뒤에서 가장 말이 많아.
일로 와. 빨리 와. 좋아, 이리 와.
카리나 이쪽에 서 있어봐.
좋아, 이리 와. 좋아, 이리 와.
같이 찍어줘.
여자예요.
좋아, 이리 와. 좋아. 좋아, 이리 와.
여자?
여자고 이거.
아, 진짜?
어.
어, 일로 왔어.
앉아. 그만 짖어.
네.
자, 그리고 우리 마루는 1층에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소파에서 마루랑 다른 애기들이랑 같이 사진을 찍어드릴 건데 혹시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나무 쪽으로
오, 사진 찍을래?
어.
이렇게 제 뒤쪽으로 이렇게 쭉 한번 서주시면 찍는 거 도와드릴 거고 소파에서 찍을 거라 소파 자리를 잠시만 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진 찍자.
마루!
어.
마루 이리 마루! 마루! 마루!
마루 있어, 마루.
어.
마루! 마루 빨리 올라오세요.
마루 말 좀 들어.
도아도 앉아. 도 앉아. 치즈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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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이리 와룡. 용이리 와 빨리. 빨리 이리 오세요. 아, 오세요. 돼지 강아지. 앉아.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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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너도 엎드려.
카리나 여기 봐봐. 어, 좋았어. 썸네일 해야겠다, 썸네일.
뭐요?
응.
제가 강아지 보통 많이 산책해요.
졸리! 아, 졸리 안 하냐고, 졸리.
Ты сладкая бубочка, ты сладкая булочка.
아, 빨리 일할 때 같이 해야 돼. 잠시만 좀 빌려갈게요.
네. 시.
아, 갑시다.
<laughs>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제. 거기 누우면 어떻게 해요? 거기 사람 자리에요. 일어나세요. 뒤로 가. 너무 커. 빨리 뒤로 가. 엎드려. 옳지. 자, 여기서 이렇게 사진 찍을 거고, 혹시 원한다 하시면 이렇게 이 뒤쪽으로 이렇게 일자로 서주시면 됩니다. 일자로.
아, 저기서 찍자.
아, 밥 먹을 밥 먹을
응?
하나, 둘, 셋.
아, 이거?
음.
예쁘다. 어? 어?
예쁜데.
네, 좋아요.
어, 예쁘다.
다음 분.
크리스마스인 것 같아, 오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아, 재밌었지?
재밌다.
어땠어?
진짜 재밌다.
진짜 재밌다.
어.
아, 이렇게 하니까 더 잘 나오네.
강아지 아주 좋아요.
그런 것 같아.
그리고 공원에 산책할 때 많이 강아지를 봤어요.
음,
그리고 "헉, 이거 귀여워, 이것도 귀여워. 혹시 이거 괜찮아요?
<laughs> 귀여워.
이름이 뭐였으니까 몇 살이에요?
음,
사람들이 보통 아주 친절해요.
음,
어, 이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귀여워.
아니, 뭘 들은 거야?
가자, go go go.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잘 가시는 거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밖에서 기다리신 게 죄송해가지고 제가 다른 것도 다 시켜드렸어요.
재밌었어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아니, 어떻게 유튜브 안 된다 그랬는데 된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얼굴 안 나오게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얼굴 거의 안 찍었어요.
재밌게 잘 놀다 가셨으면 돼요.
예.
아, 네, 그럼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올려도 되는 거죠, 유튜브에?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네, thank you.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뭐야?
네. Keychain 하나 드릴까요? 보아로 드릴까요? 네.
It wasn't here.
Oh, there are umbrellas there.
드릴까요?
Did you guys move the umbrellas that
Ah, yeah.
A black
Sticker or your sticker?
같이.
아, 카리나 Healing King.
윤도 Healing King. <laughs>
<laughs> 오케이.
경례, 경례. 제스터미어.
아, 제스미요.
오케이. <laughs> 가자, 가자. 여기야?
어,
괜찮네. 올라가 봐.
어떻게 괜찮네.
뒤에서 찍어줄게. 오,
아, 어떻게 이거 한국말 말해요?
어?
뭘, 어떻게 이거 한국말 말해요? 언덕.
아, 분수.
아, 분수.
어, 분수.
여기는 분수.
분수대.
오, 그것이 아주 좋아요.
좋아.
어.
<laughs> 귀여워.
근데 제 보면은 보통 이것이 아주 비싸요.
어. 아, 진짜?
음.
그래, 가자. 갑시다.
와.
분수. 오, 이쁘다.
난 당신에 대한 사진?
사진 찍어줘.
어.